지금부터 시간이 되었으니까 아주 간단하게 간소하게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며칠 전부터 꼭 참석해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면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서둘러 발걸음하신 한 분 한 분 얼마나 소중한 분인지 잊지 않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국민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족의 행복 지원을 통한 사회통합 프로젝트 어글리더클링 시범단 발대식 사회를 맡은 한국농구발전연구소 소장 현수길입니다. 박수 치셔도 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보광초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까지 검은 얼굴에 흑형이라는 별명과 놀림을 당했지만 제가 아닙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시작한 농구가 사교성도 기르고 친구도 많이 사귀게 되어 인생의 전환점으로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산중학교와 용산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전교부회장, 삼 학년 때는 전교회장을 맡았습니다. 용산고등학교의 전교회장을 맡았어요. 이것이 지난주 구월 이십이일 농구스타 윌프레드 다문화는 꿈의 디딤돌이라는 제목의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이제 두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영상을 보신 것 같이 초등학교 때 유색인종으로 검둥이라며 엄청난 차별을 받았지만 중학교부터 시작한 농구를 통해 대통령의 꿈을 갖고 농구가 나를 대통령의 길을 걷게 했다는 백인 어머니와 아프리카 케냐 출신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버락 오바마는 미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의 윌프레드와 미국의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농구 이야기로 오늘 발대식의 의의와 취지를 대신하고 다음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도 괜찮으시겠죠? 네. 여러분, 용산구는 외국 대사관이 가장 많은 한남동과 이태원, 경리단길 등 예전부터 외국인이 넘실거리는 대한민국 다문화의 상징 도시입니다. 현재는 대한민국 정치의 중심으로 서울에서 다문화 인구 비율이 네 번째로 많은 세계적인 국제도시로 힘차게 나아가고 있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고 취약계층을 보듬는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공교육 프로그램 강화에서부터 보육, 교육, 환경 개선에 이르기까지 아이 키우기 좋은 용산을 만들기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신 박희영 용산구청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laughs> 대단히 고맙습니다. 제가 하는 얘기인 줄 알았죠? 그런데 이거는 분명히 구청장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예. 밤낮 구별 없이 휴일에도 촘촘하게 지역 주민을 위해 일하시는 박희영 구청장님께서 짧게 인사만 하시고 축사는 조금 있다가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장님, 그냥 올라온 김에 복잡하니까 인사 말씀과 함께 축사도 같이 하면 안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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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어, 축사 때는 이 사업에 대한 그 목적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사 때 그걸 언급하겠고요. 제가 마스크를 잠깐만 했습니다. 새로 됐는데 너무들 못 알아보셔서 너무 못 알아보셔서 그냥 마스크 벗고 인사드립니다. 사실은 저도 외국 생활을 십칠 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미국에서 키울 때 여러분들의 심정하고 거의 비슷했습니다. 아까 검은 얼굴이라고 했죠. 저도 사실은 아이들이 적응을 잘하기 위해서 운동을 시켰습니다. 그때 보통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테니스 아니면 골프였어요. 박세리 열풍에. 근데 저는 좀 뭔가 그 조직에, 그 미국이란 사회에 아이들이 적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단체 활동을, 스포츠를 선택한 게 그 무시무시한 미식축구를 <laughs> 선택했었습니다. 그래서 단체 활동을 통해서, 어, 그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여기 지금 어글리 더클링이라고 하지만 여러분 이솝우화의 미운 오리 새끼가 나중에 백조가 되는 거 아시죠? 저희 아이들이 헬멧을 쓰면 사실은 막 이렇게, 어, 유니폼을 입고 그러면 모릅니다. 그게 아시안인지 팔뚝 색깔은 다들 걸, 그을렀기 때문에 운동을 해서. 근데 가까이 이렇게 서로 이제 포지션에서 보면 눈이 옆으로 이렇게 쫙 째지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어? 뭐라고 놀리냐면, 어, 너 칙이네. 그러니까 병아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시안들을 비하할 때 병아리라는 표현을 써요. 노랗다고. 그럴 때 막 속상해해서 더 악착같이 했다. 근데 잘하지 못했겠죠. 이미 체력적에서 밀리니까. 그렇지만 그때 겪었던 그 풋볼을 통해서, 미식축구를 통해서 놀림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악착같이 했던 그 노력들이 지금 우리 두 아들들한테 삶에 큰 힘이 되어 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업에 대한 축사는 나중에 하겠지만 여기 계신 우리 다문화 가정 여러분들 긍지를 가지시고 여러분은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보람된 일을 하고 계시고 이 아이들이 나중에 버락 오바마 같은 대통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겁니다. 바로 되도록이면 우리 용산구에 사는 이 후손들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축사는 다시 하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박지원 구청장께서는 잠깐만, 구청장께서는 그 자리에서 단원들과, 어, 단원들이 올라오면 꽃다발로 응원해 주시고 함께 기념사진 찍으시겠습니다. 자, 이제 그 어글리더클링 시즌 투 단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부터 교육을 시작하여 내년 사월까지 모든 작품을 발표회를 통해 판매하고 그 수익금을 소외계층에 나누는 열공하는 다섯 명, 열다섯 명의 어머니들이십니다. 호명받은, 호명받은 단원은 단상으로 올라와 구청님과 인사 나누고 꽃다발을 받고 사진 찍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참, 참고로 이 꽃다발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농구발전연구소 예산으로 준비한 것으로 구청, 구청장님께서는 격려의 의미로 전달만 하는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laughs> 제일 먼저 조금 전에 그 소개한 연합뉴스 기자의 어머니, 윌프레드 군의 어머니 전은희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온 남편과 이남 이녀를 당당하게 키우고 있는 다둥이 엄마입니다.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받으시고 꽃다발 받으시고, 자, 사진 찍겠습니다. 스마일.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임천 씨를 소개합니다. 중국에서 왔고 숭실대학교 대학원에서 무역학을 배웠습니다. 한국인 남편과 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 교육의 우리 뜨개질 강사이십니다. 자, 박수 인사하시고 사진 찍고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 폴린 씨를 소개합니다. 폴린 씨는 오바마 대통령 아버지와 같은 나라 케냐에서 와서 보광초등학교 삼 학년인 딸과 함께 살고 있으며 이번 교육의 서양 매듭 마크라메, 마크라메를 지도하실 강사입니다.
자, 사진 찍고 감사합니다. 네 번째, 장만 씨를 소개합니다. 장만 씨는 중국에서 왔고 한국에 온 지 십이 년 차로 남편과 딸하고 살고 있으며 중국어 강사로 일했으며 지금 무역 물류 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그냥 구청장님이 이렇게 꽃다발도 <laughs> 대신 전달해주고 참 기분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추서연 씨 소개하겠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자, 조금, 조금 발빠르게 올라오세요. 힘들더라도 중국 출신으로 유치원 교사를 하다 한국에 와서 아주 멋진 한국 남편과 일남 일녀 남매를 키우고 있습니다. 씩씩한 아들과 아주 예쁜 딸을 키우고 있는 마음씨 고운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김축구. 예. 자, 여섯 번째로 주연아 씨를 소개합니다. 주연아 씨 올라오세요. 한국 온 지 십오 년 되었고 남편과 두 아들을 키우고 있으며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데 어느 카페인지 제가 한번 꼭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정리해. 자, 사진 찍으시고. 네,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로 무유흉 씨를 소개합니다. 이 발음이 무지하게 힘들어요. 중국 식당에서 요리하고 있는 한국인 남편과 일남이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이 참 예쁜 분입니다. 예, 꽃다발 받으시고, 예, 사진 찍고, 자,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맹하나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아이들 교육과 한국이 너무 좋아서 귀화를 했어요. 한 중국 출신으로 남편과 일남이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인사하시고 꽃다발 받으시고 사진 찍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남행란 씨를 소개합니다. 자, 남행란 씨 올라오세요. 어우, 동작 빠르시네. 멕시코인 남편과 두 딸이 있습니다. 음악가 가정으로 남편이 바이올린 연주자예요. 아이들은 피아노 치고 바이올린, 저기, 바이올린 하고 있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진 찍으시고. 다음 열 번째 노혜옥 씨 소개합니다. 중국 교포 가족으로 한국에 이주하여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여 국적을 취득하여 귀한 분으로 남편과 두 딸이 있습니다. 아, 이 되게 예쁘죠? 아, 정말 예쁘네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특별히 좋은 의상 감사합니다. 열한 번째 학규 씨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학규 씨는 이름만 학위지 학위 받은 건 별로 없대요. <laughs> 중국 교포 가정으로 한국에 이주하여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여 국적을 취득하여 귀한 분입니다. 남편과 두 딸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잘못 읽었다. 전업주부입니다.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이거 실수하지 말아야 된다. 열두 번째 카오리 씨를 소개합니다. 한국에, 일본에서 왔고 한국인 남편과 두 딸을 키우고 있는 모델인 큰딸과 노래 잘하는 둘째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모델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자, 열, 열세 번째 미유키 씨를 소개합니다. 일본에서 와 십육 년째 한국인 남편과 일남 일녀를 키우고 있고 일본어 다문화 강사를 하고 계십니다. 사진 찍고 네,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네, 열네 번째 카주민 씨가 있는데 카주민 씨는 오늘 가정 일 때문에 못 나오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열다섯 번째 차채령 씨를 소개합니다. 한국에 온 지 칠 년 된 중국인이고 한국인 남편과 일남 일녀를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열다섯 명의 단원을 모두 소개했습니다. 다시 한번 도와주신 우리 구청장 <laughs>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박희영 용산구청장님께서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삼 년 전에 그 어글리더클링 그 발대식의 첫 번째 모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장소를 못 구해서 어, 어느 어, 이태원에 레스토랑의 삼 층을 카페를 빌려서 하실 때, 아, 우리 다문화 가정에 대한 인식 개선과 미래 인재 발굴, 어, 육성 이런 활동을 하시기 위해서 이 농구교실을 열고 계시는 우리 농구연구소 소장님을 뵙게 되었고요. 또 그 다음에 저희 그 지역구 국회의원이신 권영세 장관님 후배이셔서 아마 그 배재고등학교가 예전에 제가 알기로 농구의 명문 고등학교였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인연으로, 어, 뵙게 되어서 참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근데 장소를 구하지 못해서 애쓰시는 거 보고 제가 좀 도와드릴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계속 소통을 해왔었는데, 우리 참 존경하는 우리 신묘탁 센터장님께서 이렇게 귀한 장소를 또 제공하시고 또 이 아이들이 정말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주역을 만드는 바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더더구나 오늘은 여기 보니까 다문화 가정의 행복 지원이라고 있습니다. 누구나 인간은 행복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뭐 언어의 문제, 문화의 문제가 있겠지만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행복하셔야 여러분들의 자녀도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원을 하면서 그 행복해야 또 사회 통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또 한국인이 되기 위한 그런 통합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지금 발대식을 통해서 서로 끈끈한 우정도 다지시고 또 어려운 일 있을 때 서로 멘토가 되어주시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 음, 겪어야 될 그런 어떤 사회적인 문화적인 충격 이런 부분들도 서로 소통하시면서 아이들을 위로해 주시고 자긍심을 갖게 해주시고 용기를 갖게 해주시는 이 사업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굉장히 강조하시면서 사랑공동 어, 모금회 그 얘기를 하시던데 어, 저희 용산구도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잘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제가 아직 백 일도 안 된 새내기 구청장이라 부족한 게 많습니다. 하지만 그 열정만큼은 삼선, 오선한 구청장님보다 더 많은 열정을 갖고 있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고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장님, 제가 할 역할이 있으면 사실은 알게 모르게 했지만 이제는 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멋진 그런 그 이 발대식을 통해서 행복한 여러분들께서 한국인이 되시고 한국 사회 통합의 밑거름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단한 인재들이 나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너무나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오늘 하신 말씀이 제 귀에 아주 쏙쏙 들어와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다음은 소극장을 내주시고 그 행사를 도와준 용산청소년센터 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일을 함께 해야 한다고 힘을 보태주신 우리 구청장님이 말씀하신 심유떡 센터장 함께 해주셨습니다. 잠깐 인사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번 배려 정신이 투철하군요. 네, 감사합니다. 그 혹시 그 장경석 장군님 오셨습니까? 안 오셨죠? 그 여기 이촌동에 그 사시는데 안 오셨네요. 일이 바쁘신가 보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헷갈리네. 여기 안 오시면 이제 이게 헷갈립니다. 자, 그 밖에도 어글리더클링 시범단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 용산가족센터 한성규 센터장님 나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의정부 홍보대사 한기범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네, 잠깐 인사하시죠. 일어나세요. 자, 우리 엄청난 농구 선수십니다. 예, 장애청소년 농구단 김강원 이사장님 오셨, 혹시 오셨습니까? 예, 오셨습니다. 예, 그 용산복지재단 이경직 부장님 나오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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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 효창사회복지관의 관장님 나오셨는지요? 아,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용산구 얼마 전에 지난주에 농구대회 했는데, 그 용산구 농구협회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안 나오셨네요. 빵꾸를 내셨군요, 드디어. <laughs> 자, 그 다음에 그 좀 멀리서 오셨는데, 윤성애 해온교회 다문화 전도사님 나오셨습니까? 아까 몇 층이냐고 물어봤는데, 안 오셨네. 아, 여기 나오셨네. 사실은 그 저분이 사회에 봐야 되는데 잘 모른다 그래서 저기 프로 성우입니다. 예. 다음에 일 있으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연락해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그 오십 플러스 재단 황일성 이사장님 오셨죠? 오십 플러스 재단. 예, 예, 예. 박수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 이분이 제일 멀리서 오신 것 같아요. 윈터 칠백 최봉준 사무국장님. 야, 저 뒤에 계신다. 저 강원도 횡성에서 오셨어요. 여러분한테 스키를 보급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나중에, 예. 나중에 그 스키 타시고 싶은 분은 저한테 연락하세요. 그럼 제가 중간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용산교육복지센터 박수미 센터장님 나오셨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용산구청 여성가족과 과장님 어디 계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자, 다문화 팀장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주무관님도 일어나셔야지. 주무관님 인사 받으세요. 일어나세요. 예, 고맙습니다. 많이 도와주셨어요. 뭐 나머지 에스비에스 대기 저 기자이셨으면서 이제 은퇴하시고 우리 다문화 가정 및 그 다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가지고 토요 경제에 그 연중 기획 시리즈로 기획하고 계신 그 어, 이름도 잊어먹네 갑자기. 어디서 우리 대기자님 잠깐 일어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텔레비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예. 자, 이, 다 소개를 마쳤습니다. 이제 설사 제가 뺐 누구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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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아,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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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 마을 라디오 용산 에프엠 황영 국장님, 낯이 저만큼 뜨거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기 자기가 찾아 먹는 것도 필요한 겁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남는 것은 사진밖에 없다고 하는데 이제 사진 찍을게요. 딱 두 번만 찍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청장님하고 우리 단원들 찍겠습니다. 올라오십시오. 자, 좀 불편하더라도 올라오세요. 꽃 가지고 올라오세요. 안 그러면 다 남들이 가져갑니다. 자, 올라오세요. 그리고 그 잘 모르시겠지만 어글리더클링 프로젝트의 최종 목표는 내년 칠월 달에 미국 오바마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가 여태까지 한 일이 굉장히 많은데 그중에 내년 칠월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일에 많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우리 감사합니다. 네. 아니, 이거 의자를 갖다 놓고 앞에다가 그 뒤에 안 보이는데? 안 그러면 좀 줄일까? 뒤에 안 보여. 뒤에 사람 안 보여. 좀 그래 주시겠습니까? 힘들더라도 앞에 있는 분, 예, 예. 예, 예, 손 두 번, 오케이. 황영 국장님, 쏘리. <laughs> 미안해. 나? 아, 나 아니야. 자, 됐습니까? 자, 이제 아까 호명하고 인사 소개시켜드린 분들 다 나오세요. 아, 그리고, 네, 다 나오세요. 나는 우리 김 회장님, 김영배 회장님 가셨는 줄 알았는데 죄송해요. 아, 자, 나오세요. 사진 찍으시겠습니다. 다 나오세요. 과장님, 팀장님, 팀장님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아. 자, 마지막으로 사진 한번 찍읍시다. 예. 아, 과장님 나오셔도 돼요. 나오세요. 예. 자, 나오시고. 예, 다 나와주세요. 이건 나, 나, 나중에 남는 건 뭐 사진밖에 없다고 하는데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